할렐루야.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또 풍성하신 은혜와 넘치는 축복이 이 새벽을 깨어 기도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가운데, 그 가정과 자녀들 가운데 함께하기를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제 성도님들 기도해 주셔서 결혼식 주례 잘 마쳤습니다. 끝나자마자 한 성도님께서 목사님 이제 부담 좀 더셨겠네요? 아니요, 월요일날 새벽 예배 설교입니다. 그런데 말씀을 전하는 것이 은혜고 말씀을 전하는 것이 저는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인 줄로 믿습니다. 오직 말씀에만 은혜 받는 이 시간이 되기를 다시 한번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하고 다시 한번 인사할까요? 함께라서 행복합니다 하고 인사하겠습니다. 함께할 수 있으니 참 행복한 것 같아요. 제가 성도님들 아시다시피 29이라는 나이에 신학교를 갔습니다. 신학교 들어간 지 12년이 됐더라고요. 그 대학교 또 대학원 과정을 거치면서 또 교회 사역의 현장에서 수없이 이 십자가에 대해서 배우고 또 가르치고 십자가 은혜, 십자가 능력, 그리고 십자가 사랑에 대해서 항상 말씀을 전하면서 나누면서 그렇게 지난 시간을 보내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제 마음속에 거룩한 부담감이 있었고 또 거룩한 답답함이 있었습니다. 또 내적인 갈등도 있었고요. 왜 그런가 하면은 목사의 타이틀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단독자로 1대1로 섰을 때에 정말로 내가 십자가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있는가? 그래, 가지고는 있는 것 같은데 그 사랑을 온전하게 전하며 나누며 살아가고 있는가? 그런 질문이 제 가슴 속에 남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십자가 사랑, 우리가 사랑합니다 말하는 것은 굉장히 쉽습니다. 그런데 막상 우리가 그 사랑을 어떻게 전하고 나누면서 살아가느냐, 이것은 또 다른 문제인 것 같아요. 그 십자가의 사랑은 나의 생명까지 줄 수 있는 사랑이어야 하는데 그 사랑을 한다는 것이 왜 그렇게 어렵나 모르겠습니다. 제가 오늘 이 새벽에 책을 한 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의 제목은 친구의 자의를 끊어라 라는 책의 제목입니다. 좀 더 쉬운 말로 말하면 친구의 밧줄을 잘라버려라 라고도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책은 조 심슨과 사이먼 H라는 두 영국인 산악인, 이 두 명이 페루의 안데스 산맥 등반하는 과정 가운데에 이제 산 정상을 정복하고 그 기쁨을 나누고 누리면서 이제 하산하는 그 과정 가운데에 이 조 심슨이라고 하는 이 사람이 발을 잘못 디뎌서 그 썩은 얼음, 크레바스라고 하는데 그 크레바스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사실 높은 고산을 올라갈 때는 앞사람과 뒷사람이 서로 자일이라는 것을 통해서 서로의 몸을 묶으면서 자기의 안전도 생각하고, 혹시 사진 준비됐으면 보여주시겠습니까? 자기 안전도 보장하고 또 뒷사람의 안전도 보장해주는 하나의 안전장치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렸던 이 친구의 자일을 끊어라 라는 책의 내용은 이 조 심슨과 이 사이먼 H 가다가 이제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한 사람이 빠지게 되는 거예요. 그 얼음 낭떠러지에. 그래서 제가 성도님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딱 이러한 장면, H가 이 자일을 붙잡고 있어요. 밧줄을 붙잡고 있어요. 처음에는 괜찮아? 괜찮아. 그런데 시간이 점점 지나고 10분이 흐르고 20분이 흐르고 1시간이 흐르고 산 정상을 정복하느라 모든 체력은 다 썼는데 이제 더 이상 버틸 힘도 단 하나도 남아있지 않는 이 상황 속에서 이제 결정을 내려야 됩니다. 둘이 함께 죽을 것인가, 아니면 이 친구의 자일을 끊어버릴까? 그리고 이 사이먼 에이스가 결단을 내리죠. 그리고 장갑을 벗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칼을 꺼내서 이 자일을 잘라버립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나 같았으면 어떻게 했을까? 그런 질문을 한번 해봤어요. 이 친구의 자일을 잘라라 라는 이 책은 산악인들 중에 모든 산악인들에게 고전 중에 고전으로 읽히는 책입니다. 그런데 저는 오늘 이 사이먼 H와 조금 다른 한 사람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그 사람은 한국에 있는 산악인 박정현 씨, 그리고 최강식 씨라고 하는 이 두 사람입니다. 지금 보는 사진, 안경 낀 사람이 박정현 씨, 그리고 안경 안 낀 사람이 후배 최강식 씨입니다. 이 두 사람도 2005년 1월 16일 히말라야 아주 험하기로 소문난 촐라체봉의 산 정상을 정복하고 내려오는 과정 속에서 똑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후배가 발을 헛디뎌서 이 죽음의 낭떠러지 크레파스에 빠지게 됩니다. 그런데 공중에 매달린 이 최강식 씨의 그 몸무게로 인해서 이 박정현 씨의 갈비뼈가 부러집니다. 최강식 씨는 공중에 매달려 있고, 그리고 위에 있는 선배 박정현 씨는 갈비뼈가 부러진 상태로 그 자리를 붙잡고 있습니다. 그때 저 밑에 낭떠러지에 매달려 있는 그 후배 최강식 씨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형님! 살려주이소! 형님! 살려주이소!
그 자일을 붙잡고 있는 박정현 씨의 마음과 매달려 있는 최강식 씨의 마음이 다를 것 같아요. 그때 박정현 씨가 그 줄을 붙잡으면 붙잡을수록 갈비뼈의 통증은 밀려오고, 그때 이 친구의 자일을 잘라라, 이 책이 생각이 납니다. 더 이상 버틸 힘도 없고 나 혼자 살아야 되니까, 아무리 사랑하지만 내가 먼저 살아야 되니까 자르려고 하던 그때에 형님 살려주이소. 그리고 마음을 바꿔먹습니다. 자기가 가지고 있던 모든 힘을 손가락 10개에 모아가지고 그 줄을 잡아 끌기 시작합니다. 1분이 지나고 10분이 지나고 1시간이 지나고 이 후배 최강식 씨의 머리가 보이고 그의 가슴이 보이고 드디어 그 낭떠러지를 탈출하게 됩니다. 여기까지 보면은 굉장히 멋지잖아요. 마치 영화를 찍어도 될 법한. 그런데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면은 참 감사한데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모든 힘을 손가락에 쏟아부었던 박정현 씨의 손가락입니다. 그는 이 후유증으로 손가락 8개를 절단하게 됩니다. 박정현 씨가 왜 그랬을까? 우리 사실 그렇잖아요. 만약에 우리의 자녀가 친구의 그 자일을 붙잡고 있을 때에 손가락이 절단될지도 모르는 그 상황 속에서 부모된 우리 입장에서 그 자일, 너 절대 놓으면 안 돼. 끝까지 붙잡고 있어야 돼. 너 친구 사랑한다면서 잡고 있어. 라고 말할 부모가 몇이나 있겠습니까? 아니, 자녀까지 갈 필요도 없어요. 오늘 이 새벽 깨어 기도하는 우리들, 우리 집사님 맨 앞에 앉아 계시니까 집사님에게 손가락이 없으면은, 피아니스트에게 손가락이 없으면은 사망 선고죠. 산악인에게, 30대 그 산악인에게 손가락이 없는 것은 사형 선고나 다름없습니다. 멋지고 훌륭하고 아, 참 감동적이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가야지 라고 생각할 수는 있겠습니다만은 실제로 그렇게 살아간다는 것 과연 가능할까요?
그런데 하물며 손가락뿐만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버리면서까지 우리를 살려주신 분이 계시죠. 그 본문이 바로 오늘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것이 십자가 사랑의 본질입니다. 이것이 신앙생활의 본질입니다. 신앙생활의 본질이 무엇이냐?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의 그 믿음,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저는 이 믿음이 오늘 이 새벽에 우리 가운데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십자가가 없는 신앙생활은 제가 단언코 말씀드립니다. 자기만족입니다. 십자가가 빠진 신앙생활은 자기만족이에요. 우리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상징물로 십자가를 목에 차기도 하고 또 강단에 두기도 하고 교회 위에 세우기도 하고 집에 벽에 걸어두기도 하고요. 그런데 미국 사형장에 있는 그 사형 의자나 혹은 이 목을 매다는 그런 거를 이렇게 모형물로 만들어서 가지고 다니진 않는 것 같아요. 유독 십자가를 그렇게 하고 다니죠. 그런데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마음 가운데 어떠한 감동이 있습니까? 우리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럴 때 있잖아요. 다른 사람의 신앙생활하는 모습이 내 마음에 들어야 되고 내 기준에 차야 되고 내가 기준이 되고 내가 표대가 되어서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거 신앙생활 아니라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그거 그리스도 사랑 아니라고, 혹여나 그러고 있진 않은지. 십자가에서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내 입맛에 맞는 사랑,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사람들과만 그 사랑을 나누고 전하고 이야기한다는 것입니다. 왜요? 십자가가 보이지 않기 때문에. 갈라디아서 3장 1절 말씀에 보면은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어리석도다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여, 어리석도다 Detroit 교회 성도들이여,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십자가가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사실 우리 모두는 십자가를 다 바라보죠. 황금 십자가, 금으로 된 다이아몬드가 박혀있는 그 십자가를 바라볼 때에 내 눈에 십자가 주님의 피 묻은 그 손이, 그 보혈의 피가 보이십니까? 십자가를 볼 때마다 나 같은 거 살려주신 그 주님의 넘치는 그 은혜, 그 사랑, 그 감동이 느껴지십니까? 잘 포장된 미화된 십자가 말고, 사람들의 비위 맞춰주는 그런 십자가 말고, 십자가를 볼 때마다 가시면류관, 그리고 못 박히신 그 주님의 손, 생각만 해도 감동이 되고 눈물이 나는 그 십자가. 저 십자가 바라볼 때에 주님의 못 박힌 그 손이 느껴지십니까? 그 감동이 내 안에 있으십니까? 성경에서 말하는 십자가는 나의 자아를 못 박는 십자가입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에, 그리고 마가복음 8장에, 그리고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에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있어요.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누가복음에서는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그리고 공통적으로 하는 이야기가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십자가를 바라보지 않고 신앙생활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A.W. 토저 목사님께서 그런 말씀하셨잖아요. 오늘날 현대교회 95%는 성령이 빠지더라도 동일하게 돌아갈 것이다. 그런데 대부분의 사람은 그것을 못 느낄 것이다. 하지만 초대 그리스도의 공동체에서 성령이 빠졌으면은 95%의 사역이 진행이 안 될 것이다. 그리고 대부분의 사람은 알게 될 것이다. 십자가는 편한 것이 아닙니다. 등 뚜려주고 적당히 타협하면서 요 사람 사랑하고 요 사람 미워하고 요 사람은 신경 안 쓰고 그런 사랑이 아니에요.
누가복음 14장 27절 말씀에 보면은 누구든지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지 않는 자는 능히 나의 제자가 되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십자가 사랑은 값없이 주어진 사랑이에요. 주님께서 십자가에 매달려서 어떻게 보면은 매달린 그 사람들 억울하고 분하고 그 분노를 갚아줘야 되는데, 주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하셨던 첫 번째 말씀, 고난주간을 맞이해서 했던 그 첫 번째 말씀이 무엇이죠? 저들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으로 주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덮어주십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 우리 다시 한번 한 목소리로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내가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에 못 박을 것 무엇이 있습니까? 나의 교만도, 나의 거짓된 모습도, 나의 자아도, 미움도, 시기도, 질투도, 때로는 원망도, 이 모든 것을 십자가에 못 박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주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기 때문에. 다음 사진 보여주시면은 저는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 크레파스에 빠져있는 그 사람, 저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저기에 매달려 있는 사람이 나구나, 그리고 주님께서 나를 붙잡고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저기에 매달려 계신 분이 주님이시구나, 그리고 그 위에서 줄을 잡고 있는 사람이 나구나. 주님께서 저 밑에 매달려 계세요. 내가 잡고 있어요. 그런데 잡고 있다 보니까 힘들어요.
그리고 잡고 있다 보니까 우리 그럴 때 있잖아요. 주님 사랑한다고 말하지만 다른 데 가서 다른 사람 욕 한번 하고 와야 되잖아요. 뒷담 한번 해야 되잖아요. 주님 잠깐만요. 뒷담 좀 하고 올게요. 야, 이거 뭐야, 놓칠 뻔했네. 괜찮으시죠? 우리 자녀들한테 욱해야 될 때 있잖아요. 잠깐만요. 욱 한번 하고 오고요. 야! 멀리 떨어지시네. 괜찮으세요? 주님 이것만 붙잡고 갈게요. 그러면서 또 미워해야 되는 사람도 있잖아요. 잠깐만요. 저 사람만 미워하고 올게요. 저 사람만 질투하고 올게요. 그러다가 그 붙잡은 그 줄 너무 어려우면은 주님 더 이상 못 참겠습니다. 내가 이거 잘라버리랍니다. 내 기도도 안 들어주시고 뭡니까? 나 너무 힘들어요. 잘라버리랍니다. 제 모습이더라고요. 제 모습이더라고요. 주님 붙잡고 있는다고 말하면서 때로는 다른 사람 미워도 해야 되고 주님 사랑합니다 고백하는데 우리 그렇잖아요. 찬양단에게 제가 한번 물어볼게요. 찬양 단원은 모두가 동일하게 한 마음으로 다 모든 단원들을 사랑하십니까? 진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 악기팀과 싱어팀과 반주 모두가 다 한 마음, 내가 찬양하고 고백하는 그 사랑으로 단원들을 사랑하십니까? 우리 장로님들, 우리 권사님들, 우리 속장님들, 주님의 그 사랑으로 사랑하고 계십니까? 주님의 사랑은 차별이 없는 사랑입니다. 주님의 사랑은 구분이 없는 사랑이에요. 우리 언제부터 구분했나요? 언제부터 차별했나요? 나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나서 그리고 예배드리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고난과 고통 속에서 좌절도 했다가 후회도 했다가 아유 그래 밧줄이나 잡자, 에휴 할 거 뭐 있어 줄이나 잡자, 그런 마음으로 줄을 잡고 계신가요? 칼 갈고 계시나요? 가위 갈고 계시나요?
성령의 충만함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내가 구분하지 않을 때, 내가 차별하지 않을 때, 저는 그것이 성령의 충만함인 줄로 믿습니다. 주님 십자가 그 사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에요. 나를 위해서 손가락뿐만이 아니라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것이기에 혼내는 게 아니에요. 십자가의 그 사랑으로 주님은 오늘도 나를 붙잡고 계세요. 환난의 자리에 계십니까? 주님께서 붙잡고 계세요. 내가 너를 붙들리라. 내가 너를 붙들리라. 손가락이 떨어져 나가고 손목이 떨어져 나가고 하지만 내가 너를 붙들리라. 그거 하나면 된 거 아닌가요? 십자가, 하나님의 능력, 그거 하나면 된 거 아닌가요? 또 다른 기도의 제목이 필요하십니까? 오늘 이 새벽에 밧줄을 붙잡기를 원하십니까? 아니면 그 밧줄을 끊어버리기 위해서 친구의 자리를 끊어라 라는 말씀처럼 나 힘들고 어렵다고 이 가위를 잡기를 원하십니까? 이 두 가지 선택의 기로 앞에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께서는 무엇을 붙잡으시겠습니까? 내가 욱하는 그 순간 가위를 들고 있다는 것, 그거 하나만 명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내 삶이 아무리 힘들고 어렵더라도 주님, 이 믿음의 고백이 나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이 새벽에 기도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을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붙드시되 강권적으로 붙들어 주셔서 언제나 주님과 함께 하시고 동행하시고 붙드시는 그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할 때에 다 함께 두 손 머리 위에 올리시고 기도할 때에 내 삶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그 믿음, 그 믿음 안에서 살아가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떠한 경우에도 흔들리지 않게 하시고 넘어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주님 손 붙든 그 손만 붙들며 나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도 동일하게 주님 그 손으로 붙들어달라고 다 함께 기도하고 각자의 기도 제목 두고 기도하신 후에 자유롭게 돌아가시겠습니다. 우리 이 시간 다 함께 주여 한번 치고 기도하시겠습니다.